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멕시코, 캐나다, 중국산 물건에 관세를 매기겠다고 언급했어요. 이에 한국 대통령실에서도 우리나라 기업에 영향이 있을지 긴급회의를 열었죠. 그런데 트럼프가 관세 부과 계획을 꺼낸 이유는 무엇일까요? 관세는 수입하는 물건에 붙이는 세금이에요. 관세율은 물건의 종류에 따라 다르게 정해지죠. 관세는 기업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관세가 올라가면 기업의 마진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업들은 마진을 높이기 위해 소비자 가격을 올리기도 해요. 높아진 관세를 미국 소비자들이 간접적으로 부담하는 셈이에요. 관세를 부과하는 가장 대표적인 목적은 국내 산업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외국 물건에 관세를 매기면 해당 물건의 가격이 올라서 소비자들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자국의 물건을 사용하죠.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멕시코, 캐나다 수입품의 25%, 중국산에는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어요. 그리고는 국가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대통령이 무역 등 경제 활동을 통제할 수 있도록 한 국제경제비상권한법에 따라 관세를 부과한 것이라고 밝혔죠. 그동안 트럼프는 멕시코 국경뿐 아니라 캐나다를 통해서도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 펜타닐이 들어오고 있고 중국이 그 원료를 공급하고 있다고 주장해왔어요. 이러한 트럼프의 결정에 글로벌 무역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어요. 멕시코, 캐나다 등 상대편 나라가 보복 관세를 매기겠다고 예고한 데다 트럼프가 유럽연합 등 다른 나라에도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이죠. 그동안 트럼프는 한국을 부자 나라라고 했기에 우리나라에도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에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해요. 인플레이션이 심해져 소비자 부담이 커지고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미국 기업이 피해를 본다는 것이죠. 관세를 높여도 미국 국내 산업을 지키는 효과가 미미할 것이라는 분석도 있어요. 원재료와 부품 등을 수입해 물건을 만드는 미국 업체도 관세 부담으로 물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예상대로라면 결국 미국의 물가는 더 오를 거예요. 앞으로 관세가 미국 경제에 어떠한 방향으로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아요.